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? 예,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지금까지 이런 전시장은 없었다. 여기는 전시장인가 세차장인가?
네, 감사합니다. 지프 세차장입니다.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지프 세차장입니다.
서비스 만족도가 상당히 높구만. 지금까지 이런 전시장은 없었어. 여기는 세차장이냐 전시장이냐. 유튜브에 올려줄게 내가.
오, 아, 무슨 유튜버 또. 이 관종이시라니까, 완전.
<laughs> 나 관종이야. 빨리 닦어.
아, 진짜 저 초상권 있어요.
초상권 씌워 가려줄게 여기 모자이크로.
아, 존나.
지금까지 이런 전시장은 없었다. <laughs> 전시장인가 세차장인가. <laughs> 어? 지금까지 이런 전시장은 없었다. 전시장인가 세차장인가.
아, 팀장님 저 초상권 있어요.
지금까지 이런 영업사원은 없었다. 세차 요원인가. 어?